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 이렇게 구별하세요. 하나, 기쁠 때보다 힘들 때 태도를 보면 알 수 있다. 잘 나갈 때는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지만 정말 힘든 순간에도 곁에 남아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가짜 친구는 즐거울 때만 함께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사라집니다. 어려운 순간에 함께하는 사람이 진짜 내 사람입니다. 둘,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존중하는가. 진짜 친구는 내가 어떤 모습이든 존중하지만 가짜 친구는 나를 바꾸려 하거나 비교하며 불편하게 만듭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셋, 경쟁하는가, 응원하는가. 가짜 친구는 나보다 잘 나가려 하고 내가 잘 될 때 질투합니다. 반면 진짜 친구는 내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함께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서로의 성공을 기뻐할 수 있어야 진짜 친구입니다. 넷, 필요할 때만 찾는가, 평소에도 연락하는가. 가짜 친구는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이익이 없으면 멀어집니다. 반면 진짜 친구는 특별한 이유 없이도 안부를 묻고 관계를 유지하려 합니다. 이해타산 없는 관계가 진짜 우정입니다. 다섯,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가. 가짜 친구는 자기 이야기만 하고 내 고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반면 진짜 친구는 내 이야기를 공감하며 들어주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해줍니다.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대화할 수 있어야 진짜 친구입니다. 키케로는 진정한 친구란 언제 어디서든 함께하며 특히 성공보다 고난 속에서 더 빛나는 존재라고 설명했습니다.